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휴대폰 생활의 챌린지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출근하려고 하는데 휴대폰이 안 보이거나 급하게 나가야 하는데 휴대폰을 어디에 둔지 생각이 안 날 때 가끔 있으시죠? 이럴 때 정말 쉽게 내 휴대폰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자주 날씨를 물어보거나 유튜브에서 음악을 틀어달라고 할 때 빅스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요거 정말 빅스비 설정만 잘 해놓으시면 정말 비서처럼 빅스비 휴대폰 찾아줘 라고 하면 얘가 알아서 소리를 울려주는 거 있죠? 보세요. Hi 빅스비, 휴대폰 찾아줘.
네, 휴대폰을 찾아볼게요.
와, 대박이죠? 이제 휴대폰 찾느라 진땀 흘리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제 설정을 해야 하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Hi 빅스비, 빅스비 설정 찾아줘.
네, 화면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빅스비 설정 들어가셔서 우선 빅스비 호출 눌러줄게요. 그리고 호출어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Hi 빅스비하고 빅스비가 있어요. 그 중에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쪽에 내 목소리에 응답하기를 활성화해 주세요. 그러면 내 목소리를 등록하라고 나오는데요. 그럼 시작 버튼 누르시고 Hi 빅스비 이라고 여러 번 말하고 또 나오면 Hi 빅스비 이라고 또 말하시면 돼요. 그래야 얘가 내 목소리를 인식해서 내가 말하는 명령어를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 Hi 빅스비, Hi 빅스비. 자, 내 목소리 등록하셨으면 그 다음에 한번 빅스비를 불러볼게요. Hi 빅스비. 잘 반응을 하시는 분들은 내 목소리가 잘 등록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진짜로 빅스비를 이용해서 휴대폰을 찾아볼게요. 그럼 빅스비 한번 불러볼게요. Hi 빅스비, 빅스비 설정 찾아줘.
네, 화면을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빅스비 설정 창이 나왔죠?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점 3개 보이시죠? 점 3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단축 명령어가 보일 거예요. 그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오른쪽 위에 플러스키 보이시죠? 자, 플러스키를 눌러볼게요.
먼저 내가 이렇게 말하면에다가 명령어로 사용할 말을 입력하셔야 돼요. 명령어로 사용할 말을 입력할 때는 옆에 마이크 모양 있죠? 마이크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말을 하시면 돼요.
휴대폰 찾아줘.
그리고 빅스비가 이렇게 동작합니다에다가 놓고 명령어를 추가해 볼게요. 명령 옆에 마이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말해 볼게요. 3초간 타이머 올려줘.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에 저장이라고 있죠? 저장 눌러줄게요. 그러면 내 휴대폰을 찾아줘 하면 알람이 울리게 설정이 다 끝났어요. 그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Hi 빅스비, 내 휴대폰 찾아줘.
네, 휴대폰을 찾아볼게요.
자, 소리가 나시면 제대로 설정을 하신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정신없고 급한 상황에서 내 휴대폰을 가장 빨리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빅스비 정말 유용한 앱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그대로 설정해서 사용해 보시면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휴대폰의 유용한 기능을 전달하는 남자 린지였습니다. 안녕.